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행하라는 인생들에 있어서의 최후의 명령의 말씀, 그것은 자기의 십자가를 지라. 자기의 십자가를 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는 뭐 하기 위해서 지는 겁니까? 십자가는 죽기 위해서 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치시고 골고다에서 죽으신 것 같이 인생들도 자기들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다 죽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최후의 명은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인생들이 목숨을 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희생의 삶, 순교의 삶이라고 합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아무든지에는요, 모든 인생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빈부 귀천의 차이가 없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런 자들은 예수님의 명을 행하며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는 자들. 오늘 우리가 이러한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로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예수님의 명을 행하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들을 예수님께서는 친구라고 하십니다. 인생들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인생들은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이것 주시옵소서, 저것 주시옵소서, 문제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형통을 주시옵소서 구하기만 하는 자들은 예수님의 친구가 될 자격이 없어. 예수님이 졌던 십자가를 같이 지고 가는 자가 예수님의 친구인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위해서 목숨을 버려 사랑을 실천한 자가 돼야겠지요. 우리가 예수를 위해서 목숨을 버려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될 때 예수님의 친구인 것입니다. 우리 오늘 성경을 진짜 바르게 배워야 돼요. 자, 그럼 예수님의 친구는 어떤 자입니까? 본절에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그랬죠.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시키는 것만 해. 모르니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면 그것만 하는 거예요, 그냥. 여기에서 주인이 누굽니까? 영적으로 주인이 하나님이죠. 하나님을 의미하지요. 종들은 말입니다, 하나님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해. 그러나 예수님의 친구는 하나님이 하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이 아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에게 하신 말씀이요? 예수님에게 하신 말씀. 본절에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우리가 예수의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하신 말씀을 예수님을 통해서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친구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하신 말씀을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알아야 해요. 그래야 우리가 주인 곧 하나님의 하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말씀했다고 했는데 내가 아버지께 들은 것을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예수님께 하신 말씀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할 수 있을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말씀이라고 합니다. 자, 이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는 보냄을 받아야 합니다. 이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서 보냄을 받은 자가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보냄을 받은 그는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나타나는 현상으로 아버지와 아들이 보내실 보혜사라는 것입니다. 누구라고요? 보혜사. 보혜사가 누구입니까? 아버지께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가 와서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가 되려면은 아버지와 아들이 보내는 진리의 성령의 증거를 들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그러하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에 아버지와 아들이 보혜사인 진리의 성령을 보내겠다는 것입니다. 보혜사를 보내겠다? 보혜사가 오니 보혜사를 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아버지와 아들이 보내시는 보혜사인 진리의 성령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저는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진리의 영. 본전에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아버지와 아들이 보내시는 보혜사인 진리의 성령인 진리의 영을 세상은 받지 못해. 그러니 진리의 영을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의 영을 받은 사람들이 알아야 하는 것이 있어. 진리의 영을 받은 사람들이 무엇을 알아야 할까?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에 그가 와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여기 진리의 영이 오시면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신다고 했어요. 그러니 진리의 영을 받은 사람들은 죄가 무엇인지, 의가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죄에 대한 것, 의에 대한 것, 심판에 대한 것을 본래 누가 증거한 것입니까? 예수님이 증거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이거 다 증거하신 거예요. 그것을 보혜사가 증거하겠다는 거예요. 오셔서. 그러니 진리의 성령께서는 예수님께서 하셨던 증거를 인생들에게 다시 증거하시는 것입니다. 진리의 성령의 증거를 받은 자들은 참 포도나무의 열매를 맺는 자들로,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라고 하셨습니다. 과실을 많이. 그러니 우리가 진리의 성령의 증거를 받아야겠지요. 그리고 이러한 자들은 가지가지의 성령의 열매를 맺는 자들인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라 라고 했어요. 그러니 우리 정말 증거를 받고 이러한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우리가 돼야겠지요. 사람이 말씀을 받고 증거를 받고 변해야 돼요. 오늘 이와 같은 풍성한 열매를 맺지 못한 자들이 이 땅에 넘쳐나고 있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고 있고 교회의 영광이 가려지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성령의 뜻을 한번 알아봅시다. 죄에 대해서, 오늘 내가 보혜사인 진리의 성령을 받았다면 제일 먼저 죄에 대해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죄에 대해서 알 때, 아하! 예수님께서 나의 죄 때문에 죽으셨다! 이것을 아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친구인 나를 사랑하셔서 죽으셨다! 이것을 아는 거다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내가 죄에 대해서 알 때 예수님이 나의 친구인 것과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알고 내가 바르게 믿는 것입니다. 다음, 의에 대하여. 의라는 것은 그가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것입니다. 의에 대해서 예수님 나를 위해서 죽으셨죠? 나는 그 예수님을 믿어요. 그래서 나는 의롭게 됐어요. 우리 의롭게 됐어요. 다음에 심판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심판이라는 것은 그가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내가 의롭게 되면 심판날에 나를 구원해 주신다는 것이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심판의 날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나를 위해 죽으셨다, 이것을 믿음으로 내가 의롭게 되면은 심판날에 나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깨달아져야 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의 증거이며 진리의 성령의 증거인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이렇게 깨닫는 자가 요한복음 십오 장에 참포도나무의 열매이며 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 성령의 가지가지의 열매인 것입니다. 그러니 결론으로 보혜사 성령은 진리의 영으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책망을 하시는데, 그것은 진리는 예수이며 예수는 나의 친구로 친구인 나를 사랑하여 나의 죄를 대속하여 죽으시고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면하게 하시니 친구인 구원받은 자는 그의 하는 일을 알고 행해야 합니다. 예수의 하는 일을 알고 행해야 한다 이 말이에요. 우리 친구죠. 우리는 예수님이 하는 일을 알아야겠지요. 그리고 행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구원받는 사람이고 성령의 은혜를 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이것이 결론의 모든 열매입니다. 이렇게 해서 참 진리에 대한 완벽한 답이 나왔습니다. 이 이상의 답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의 어떠한 가지가지의 역사가 나타나고 설사 어떤 사람이 하늘에서 내리는 불을 수도 없이 많이 받았다고 할지라도 어떤 사람이 어떤 역사를 행할지라도 어떤 사람이 어떤 은사를 행할지라도 죄, 의, 심판의 역사 안에 진리는 예수이며 예수는 나의 친구로 친구인 나를 사랑하여 나의 죄를 대속하여 죽으시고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면하게 하시니 친구인 구원받은 자는 그의 하는 일을 알고 행해야 한다 라는 역사 속에 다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언어로서 표현할 때 그래도 완벽에 가까운 것입니다. 오늘 예수 안에서 복잡한 신학을 하고 학문을 하는 것은 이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만일 많은 어떤 신학을 하고 학문을 한다고 할지라도 여기에서 벗어나서 이 이상의 것으로 변화가 되어버리면 그것은 이단입니다. 그리고 이것 이하 곧 어떤 일부분의 은사만을 주장하고 어떤 능력만을 주장하고 어떤 역사만을 주장할지라도 다 저 속에 일부러 포옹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어떤 것을 주장할지라도 저 속에 일부러 다 포옹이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오늘 그 누구라도 이 진리에 대해서 거의 완벽하게 성경을 압축해서 멋지게 언어로 표현한다고 할지라도 진리는 예수이며 예수는 나의 친구로 친구인 나를 사랑하여 나의 죄를 대속하여 죽으시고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면하게 하시니 친구인 구원받은 자는 그의 하는 일을 알고 행해야 한다라고 압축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진리는 아까 증거드린 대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한 증거입니다. 이 죄, 의, 심판에 대한 진리를 성령께서 오셔서 어떻게 하셨다? 다시 증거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에서 십오 절에 친구가 세 번이나 강조되어 있습니다. 친구가 세 번이나. 예수님께서는 왜 나의 친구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라고 하셨으니 예수님의 친구가 되어야만이 예수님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친구를 이렇게 강조하는 거야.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가 돼야 돼요. 그래야 예수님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우리에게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친구는 예수님의 하시는 일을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님의 일을 하려면 예수님의 친구가 되어야 한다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라고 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최고의 사랑을 실천에 옮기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의 사랑 그리고 신이 인간을 사랑하는 사랑을 표현할 때 아가페. 여러분, 아가페 사랑이란 말 많이 들어보잖아요. 물론 이 아가페 사랑이라는 단어는 인간들이 만든 거예요. 성경에 무슨 아가페가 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서 친구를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라고 표현하셨어요. 그러니 아가페 사랑이라는 것은 무엇이다?
친구를 위해서 죽는 사랑. 신과 인간의 사랑을 아가페 사랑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만은 진정한 아가페 사랑의 표현은 친구를 위해서 죽는 사랑. 그가 나의 친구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십자가의 대속의 큰 사랑을 믿음으로 의롭담을 얻어서 심판날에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여 죽으셨지만 죽은 자에 대한 대속은 친구에게만 나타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친구에게. 예수님께서는 모든 인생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맞지요? 십자가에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죽으셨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모든 인류가 아무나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아무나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랬잖아요. 아무나. 모든 인류가 예수님의 친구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아무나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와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 친구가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인류를 위한 것이지만은 거기에 따른 대속은 친구에게만 나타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요? 친구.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그 친구에게만 나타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내가 예수의 친구가 되자. 오늘 믿기만 하면은 그런 표현으로 돼버렸잖아요. 그 믿는 사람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친구가 되는 사람, 이 사람이 참다운 믿음 있는 사람이에요. 예수의 친구들은 예수가 하는 일을 알아야겠지요. 아는 것으로 끝내지 말고 또 믿어야겠지요. 그리고 행해야겠지요. 믿고 행해야 심판을 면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알려고만 해요. 그러나 아는 것으로는 안 됩니다. 알았거든 뭐 하라고요? 한 걸음 더 나가서 믿어야 돼요. 믿어서 다 되는 게 아니야. 한 걸음 더 나가서 행함으로까지 이어져야 해요. 이것이 참다운 예수님의 친구가 되는 길이에요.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 절에 내가 너희더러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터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터이라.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사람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터이요 그랬어요. 그 다음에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터이라 그랬어요. 사람들이 나를 핍박했으면 너희도 핍박할 것이고, 사람들이 내 말을 지켰으면 너희 말도 지킬 것이다 라고 한 이 말은 상반절과 하반절이 반대의 의미입니다. 딱 두고 봤을 때요. 이 말은 너희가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 말을 지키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다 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한편으로는 핍박을 받지만 한편으로는 인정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나가서 예수를 전하면은 핍박도 받고 인정도 받는 것입니다. 목회자들이 목회를 하다 보면은 말입니다. 한편으로는 핍박하는 사람들도 생겨나고 다른 한편으로는 따르는 사람들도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서 핍박만 있는 것도 인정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핍박이 있으면 반드시 인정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 핍박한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 좌절하지 마. 근심하지 마. 반드시 인정도 따라오는 거예요. 특히 목회자들이 이것을 몰라서 괜히 시험에 들어서 <laughs> 고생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고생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니 그런 사람은 그런 사람대로, 이런 사람은 이런 사람대로 가만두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가 되려고 하면 핍박도 받고 인정도 받는다. 그러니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속에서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참으로 우리 주님과 성경이 완벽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디 하나 흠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이 성경을 가지고 흠을 잡는 것이지, 성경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흠을 잡을 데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더욱 깊고 바르게 깨달아야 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 사랑의 귀한 은혜를 얻게 됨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우리는 성경 속에서 우리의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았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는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생들의 친구가 되시어서 그 친구들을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대속의 제물로 돌아가시며 자기를 믿는 자에게 심판을 면케하시는 놀라운 구원을 허락하셨습니다. 우리는 그저 믿을 뿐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주님이 하시던 그 일을 계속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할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예수님, 그 이름 예수, 사랑하는 예수님, 내 생애 전부 예수, 예수, 오직 주 예수, 사랑하는 예수님, 내 삶의 모든 것. 사랑하는 예수님, 그 이름 예수, 사랑하는 예수님, 내 생의 전부. 예수, 예수, 오직 주 예수, 사랑하는 예수님, 내 삶의 모든 것. 예수, 예수, 오직 주 예수, 사랑하는 예수님, 내 삶의 모든 것, 내 삶의 모든 것.